즐겁고 재미있는 건축 이야기 최건TV. 오늘은 풍수인테리어 현관편입니다. 현관은 장소의 첫인상을 만드는 곳입니다. 기분 좋은 장소, 편안한 장소가 복을 받을 수 있는 장소입니다. 첫인상을 만드는 시각, 청각, 후각을 활용해서 풍수 인테리어를 하시면 좋습니다. 밝고 안전하고 향기나게 해주시는 게 좋겠죠? 조명은 밝은 것을 쓰시고 청결한 이미지를 주시는 게 좋습니다. 현관에서 마주 보이는 거울은 치워주세요. 현관에 자연광이 들어오면 더욱 좋습니다. 안전한 현관을 만들어주세요. 위험한 물건 치우시고요. 작은 식물이나 소금을 놓아도 좋습니다. 향기가 나면 더 좋겠죠? 현관문에는 풍경을 매달아 소리를 내면 나쁜 기운도 사라진다고 합니다. 현관 인테리어는 기분 좋음에서 시작하는 걸 기억하세요.